과학관에 왔어요. 빠방 보러 가자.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이 나왔다. 공룡이 나왔다. 안녕. 어이구 예뻐라.
레디 액션!
아! 어이구 잘한다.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와, 아람이 어디 왔어요? 아, 과학관에 왔어요. <laughs> 응, 이 위에다 해야 돼요. 어, 그렇지. 엄마 도와줄까? 응. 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아, 그렇지. 어, 과학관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람이랑 공룡 보러 왔어요.
봐봐.
어. 자, 빠방 보러 갈까? 네. 어, 빠방이 여기에 있네.
엄마.
어, 엄마처럼 비슷해? 엄마 이 차 이거 아닌데. 음. <laughs> 이제 공룡 보러 갈까? 공룡 보러 갈까? 네. 안녕. 우리는 이제 이 층으로 가고 있어요. 공룡을 볼 거예요. 어, 공룡 있어요. 오, 째째가 날아간다. 어, 어떡해. 공룡이 많아요. 째째 공룡이 날아가고 있어요. 빠방 보러 가자, 둘 다. 그렇지, 그렇지. 빠방 보러 가자. 그렇지. 빠방, 빠방 도착했어요. 와, 빠방 도착했어요. 어, 빠방. 어, 엄청 커요, 공룡이. 어.
우와.
우와. 티라노사우루스. 어, 공룡이 둘이. 어, 만났어, 만났어. 어, 싸우려 그래. 어떡해, 어떡해. 아람이 어딨어? 어, 아람이가 어딨어? 공룡이? 아람이, 아람이 잡으려 그래요. 아구 무서워, 아구 무서워, 아구 무서워. 준이야, 공룡 있어, 공룡. 저기 봐봐.
<laughs> 공룡이 나왔다. 공룡이 나왔다. 오, 오. 공룡이 나왔어. 어떡하지? 오, 오, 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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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공룡 빠빠, 공룡 빠빠, 공룡 빠빠. 어, 공룡 덕분에 아람이가 엄마한테 꼭 안겨있네. 어, 가요, 가, 가, 가. 알았어. 알았어, 가자. 딴 데로 가자. 와, 진짜 진짜 많은 공룡이 있어요, 여기는. 어, 아, 아. 코끼리 같이 뿔이 있어요. 코에, 코에서 뿔이 나오는 공룡이에요. 와, 신기하다, 그치? 안녕 해줘. 안녕. 아람이랑 준이랑 앉아보세요. 준이도 앉아보세요. 너 왜 알아? 너 왜 밑에 앉는 거야? 준이야, 위에 앉아야지. 왜 아래 앉는 거야? 의자에 앉아야지. 아, 얘 따라하는 거 봐.
아람아 여기
아람아, 위에 앉는 거야. 위에. 위에 앉는 거야. 어, 위에 앉아. 아까처럼.
여기 앉아. 얼른.
얼른 위에 앉아. 응, 둘이 다 위에 앉아요.
아람이 안아줘.
안아줘. 어이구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다시
다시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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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세요. 어, 아이고 예쁘다.
뽑아야지. 가져왔으면.
까꾸. 와, 여기는 지하철이래요. 지하철. 우와, 아람이 엄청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오, 너무 잘했어요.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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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잘 거예요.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어이구, 잘한다. 그렇지. 우와, 엄마, 엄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응, 알겠어. 엄마 갈게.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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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와, 엄청나다. 우리 아람이 이런 것도 아는구나. 우와. 음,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와. 우와. 꼽았어요. 와. 아, 이제 십오 분 남았. 잘했어. 빼줘? 응. 여기요. 뺐어요. 음. 아, 와, 구름이 있어요. 어, 구름이 햇님을 가렸어요. 구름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했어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보람이 빨대도 잘 꽂고. 아이고, 그렇지. 잘했어요. 아람이 씨, 그건 엄마 거예요. 음. 음. 물이다. 음, 맛있어요. 이모 빠빠, 준이 빠빠, 빠빠. 어, 잘했어요.
구름은 그 뒤로도 주황색, 연두색, 하늘색, 분홍색, 온 세상의 모든 색을 계속해서 들이마셨어요. 무지개 비가 세상 곳곳에 닿자 모든 색이 결국 원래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기뻐하는 사람들 속에서 어, 예. <laughs> 한 아이가 말했어요. 구름은 결국 엉엉 울며 말했어요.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나도 몸이 무겁고 힘들어.
<laughs> 어디 갈 거예요? 오, 재밌으세요? 어, 천천히, 천천히. 음. 라미 맘마 먹으러 왔지요. 엄마랑 맘마 먹으러 왔어요. 아람이 뭐 먹고 싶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앉아서 먹으면 안 돼요? 응. 또 가야 돼요? 밖에 나가요? 밖에 나가요? 네. 예쁘다. 곰돌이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아이고, 좋아요. 곰돌이가 좋아요. 그렇게 좋아? 곰돌이 좋아? 어. 곰돌이 사랑해요. 저분 지금 어딜 비치고 있는 걸까요? 여긴가?
컷.
이 샵이 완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카메라 롤. 사운드. Ready action. 지금.
컷.
슝, 번개. 그렇지. 이거는 번개. 응, 그렇지. 번개. 반짝반짝. 응, 그렇지. 구름. 구름끼리, 구름끼리 꿍아 했대. 꿍아. 그러면은 번개가 나와요. 빨간색 어디 있어요? 그렇지. 노란색. 음, 노란색은? 그렇지, 그렇지. 음. 자,
아람아, 엄마 레몬 주세요. 레몬 주세요.
와, 레몬.
어, 감사합니다.
와, 할머니 강낭콩 먹고 싶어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비행기다. 빠르지? 어, 비행기. 분홍꽃이 많다. 꽃이 있다, 꽃. 꽃이 많지? 오, 꽃이 많다.
꽃이 있어요.
오, 새도 다니고, 나비도 다니고,
여기 엄마 앉자. 어? 여기 엄마 앉자.
엄마가 안
아람이 엄마한테 오세요. 너 그거 탈 수 있어? 그거 탈 수 있어?
탈 수 있을 것 같아.
아, 탈 수 있을 것 같대? 오, 아람이 내려왔어요. 너무 잘했어요. 어, 잘한다. 오, 너무 잘했어요.
잘 탄다.
아이고, 잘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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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두부 먹어요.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laughs> 떨어진 양파도 다시 먹었어요. 잘했어요. <laughs> 두부 좋아해요, 라미. 어이구 잘한다. 그렇지, 호박도 먹을 거지요? 호박도 먹어요. <laughs> 냠냠냠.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뭐 줄까요? 뭐 줄까요? <laughs> 잘했어요.
여기, 어, 여기는 제가 만들어. 아, 재밌다. 그치?
비누방울이다. 오. 오. <laughs> 아, 저기 놀이터 있어. 아람이. 아.
일어나, 여기, 엄마.
와. 와. 우와.
우와. <laughs> 진짜 잘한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좋아요. 아, 좋아. 아, 좋아요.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한다. 아, 예쁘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